제 목소리 어때요?
좋은데?
대구 카사노바 느낌 알죠?
대구 살아요?
네, 대구 사는데요?
저 대구 사는데.
어, 현피 까실래요?
저도요.
<laughs> 만능의돌 리븐 한판 할게요. 03년생 마이정점 레전드네 닉네임.
아무리 도망쳐도 내 창을
알았어. 들어갈게. 기다려봐. 들어갈게. 여보세요?
예, 누구예요? 채팅 쳐봐요.
저 오픽이요.
저기 오픽님, 그
잠시만요.
네.
리븐 장인 아닌가요?
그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 아니죠?
네, 아니.
아니면 좀, 아, 아닙니다.
혹시, 몇 픽이에요?
1, 2피.
1, 2픽.
예.
네.
화이팅.
파이팅.
아, 그 맞다. 그 리븐 장이 순규박인가?
네, 아니, 그 새끼랑 이름만 비슷하지? 아니.
당신 하는 챔프로 리븐이길래 놀랐어요.
아니.
아, 네.
03년생이세요?
몇 살이세요?
오, 저는, 아니.
군대 갔다 오신 것 같은데요?
저 한 살 어려요. 형님들보다.
아, 저보다 한 살 어리다고요?
와.
네네.
와.
야라, 이 어린 새끼.
형들 왜 그래요?
꽃도
아, 그냥 top은 그냥 안 죽으면 이겨요. 뭔 느낌인지 알죠?
안 죽으면 이겨요?
네, 그냥 무조건 살리는
그, 오른, 뭐,
네.
그냥, 그냥
마오카이 이런 거 해도 되고, 잘하는 거 뭐 있어요? 아, 리븐 해요.
저 잘하는 거,
쉔, 요런 거.
리븐 할게요.
알아서 하세요.
아, 오케이.
네.
야, 네, 괜찮아, 괜찮아.
안
아, 제가,
나르한테 죽으면 씨발 나가줘야
죽으시면 돼요.
욕 좀 하지 마, 형들. 욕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무서워 죽겠어. 욕 좀 하지 마.
아, 우리 마이랑 리븐 그 목소리가 아닌데.
인정.
저기요, 규순씨.
네네네.
그 룸 뭐예요? 때 마실래요?
아니, 원래, 저 원래
<laughs>
아니, 저기요.
이것만 해요. 저 원래 이것만 하는데?
정보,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말이세요. 전판 정복자 들었는데, 리븐으로. 저기요. 저기요, 잘못 들었잖아요. 아, 솔직히 말하세요.
아니, 원래 하는 거예요. 아니, 원래 하는 거예요. 상대 원거리라,
아, 똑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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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원래.
짱돌 들었어.
리븐으로 두 판 정복자 들어놓고 갑자기 저거 드는 거 좀 이상하죠.
화이팅.
<clears throat> 이거 솔직히 그냥 버스 타려고 그냥 든 거 맞죠? 경고할 겸.
아니에요. 아니, 근데 원래 원거리 상대 진짜 드는 거예요, 형님들.
아, 원거리 상대로 들었다.
10판 했는데 전부 다 정복자인데요?
아니, 원거리가 안 나와서 그래. 왜 못 믿어. 일단 보고 말하세요, 형님들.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 사람 알고 보니 진짜 순규박 아니야? 목소리 비슷한데?
화이팅. 아, 근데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오늘.
아, 유명해?
아니죠?
아니.
믿을게요.
화이팅.
저게 좀 부캐 같은데? 마지막 게임 201점이야. 솔직히 말하세요.
네?
<laughs>
아니, 공부해야 돼가지고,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게임은 이겨야 되니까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파이팅.
맞아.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순규박! 챌린저 그만, 리븐.
이게 만능의 돌이지. 이게 만능의 돌이지. 아, 진짜 아니에요.
아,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역시 마이 귀여워.
<laughs> 내가 왜 귀여워, 갑자기. 나 따먹고 싶어?
어.
아니, 벌써 45개를 먹었어, 어떡해?
너
나이스.
Nice.
원래 이렇게 빨아줘야 돼요.
Good.
뭘 빠는데, 자꾸.
아.
진짜 개더럽다.
아, 레전드.
와. 야, 나 안 친다. 진짜.
아,
미개한 새끼.
아, 잠깐만.
미개한 새끼.
야, 나 오렙이다.
아우, 좀 치세요, 타링님.
아, 진짜 심하네.
아!
아, 정글 차이.
아, 정글 차이.
아, 개 아깝네. 아.
생각보다 우리 친구들 잘하는데?
그러니까. 다 잘하는데?
그니까, 순규박하고.
아니, 근데.
하고.
아니야, 순규박 아닌 것 같아.
아니야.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한 것 같아.
아이디 샀다고? <laughs>
블루 있다.
아, 빨리 먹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역시 challenger.
<laughs>
<laughs> 이제 밝히시죠?
아, 근데 서로 어떻게 알아요?
순규방이요?
네.
순규방 진짜 맞죠, 근데? 솔직히 긴가민가 했거든요? 근데 자기 입으로 맞다고 하시길래.
잘하네. 아, 네.
그럼 저 이렇게 된 김에 친추 가능한지.
<clears throat> 괜찮아. 판 이기면 좀 하는 걸로 하죠.
예. 오케이, 오케이.
도망간다, 저거.
캐리 해주세요. 캐리 해주세요, 일단.
아, 이러고 도망간다. 개새끼죠.
도망간다.
아, 도망가요.
<laughs>
내가 들어오겠는데?
아, 레드 못 먹겠는데? 아니야, 아씨, 자기야.
야, 10초, 10초. 10초.
먹고 빼.
5초.
에만.
해볼까?
해볼까? 어, 나이스, 2등.
힐 빠졌고.
형, 궁 있어?
나 궁 있긴 한데.
가볼까요?
먹어, 먹어. 아이,
아, 잠시만.
좆되는데요? 자기야. 자기야, 이거 왜 하자 했어?
나 궁은 있다 했잖아. 일단 죽겠는데?
와.
야, 나 이거. 야, 이거 어떡해.
잠깐만.
야, 야, 집중해.
약간 유바각인데?
집중해야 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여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아, 정복자 들었으면 이겼는데.
<laughs>
3대5 가능.
아, 얘네 안 와. 이 멍청한 다따기 새끼들. 다따기들은 이런 거 몰라요. 안 해요? 죄송합니다.
응, 알아?
자르반?
아니, 그냥 묶고 하시지.
자르반 일단 잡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건.
아! 나이스. 이거 왜 이겼냐? 나 진 줄 알았는데.
모르가나가 대박났어, 모르가나.
나이스.
아, 나이스, 맞았다.
서포 차이.
아, 나이스.
와, 이렇게 이긴다고?
오, 나이스.
역전해야지. 역전해야지.
저만 믿어요. 느낌 알죠? 저 시즌 9 포 기준 장인 랭킹 1위. 아이.
판수로? <laughs>
나랑 비슷하네. 나도 리븐 판수로 1등이었고, 참.
저희 같은 1등인가요? 그럼 저희 친구 할까요?
1등인데.
어때요?
그러면 04년생 아니겠네. <laughs> 그래.
아니지. 이렇게 굴빵한데 목소리가.
목소리가 아니더라.
나는 아니잖아. 제 목소리 어때요?
좋은데? 목소리.
맞죠? 꿀보이 대구 카사노바 느낌 알죠?
<laughs>
대구 살아요?
네, 대구 사는데요?
저 대구 사는데.
저도요.
현피 까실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신발을 사고 안타를 할까요? 이게 낫겠지?
아니야, 아니, 그냥 하자. 10초 남았는데?
아, 맞네. 10초 나왔네. 쏘리.
가는 중. 몰렸다. 카이사 버리고 그냥 일단 치고, 일단 치고.
용 치다가 싸울게요. 용 먹고 싸울게요. 용 먹고 싸울게요.
예, 일단 먹고, 일단 먹고, 일단 먹고. 와, 잡았어, 카이사.
저희 뒤에 있어요.
뭐야?
나이스, 진.
뭐야.
오, 쉣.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저 친구.
가는 중.
이러면 이거 한타,
이거 싸운다.
해볼까, 해볼까, 해볼까?
네, 한타.
싸울만해. 가자.
가자!
루시안?
나이스, 이득.
바로 차야?
네, 이거 쳐요, 쳐요. 저 스마 뺏긴 적이 없음, 태어나서.
이거 싸움 걸어도 돼. 싸움 걸어도 돼. 그냥 싸움 해도 돼. 싸움 하던.
너무, 너무 선 넘어, 알빵 나오면. 나이스!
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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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진.
저 이거 원컵 나요.
뭐야, 나 왜 때려?
안 돼.
어? 왜 날 때려? 이게 만능의 돌.
아, 그냥.
나 텔 안 타도 되죠?
<clears throat> 네.
오케이.
안 싸워도 돼.
근데 우리가 뭐 잘한 게 없네요.
그러게.
아니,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laughs>
한 번 남았어, 아직.
2대5 하게 좀 비켜주시면 안 될까? 아, 합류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하면 안 되나? <laughs> 하면 안 되나?
아, 저희가 믿으세요.
해요, 해요, 해요.
그런가?
여기, 여기, 여기.
어? 뒤에.
뭐야, 이거.
가자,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어.
더 가는?
아니요?
<laughs> 아니, 너 왜 그래, 자꾸. 오,
나이스!
까비!
나이스! 근데 원래 롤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버스 받으면 내 캐리지 뭐.
03년생이면, 보자.
저 올해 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생. 여자친구는? 미안하고.
네.
<laughs>
대구 어디 살아요?
저요? 수성구 쪽.
와, 수성구면 공부 잘하는 쪽이잖아.
아닌데요?
오케이.
<laughs>
딱 말하는 거에서 귀여움이 느껴지네.
좀 귀엽죠? 밑에도 귀여워요.
일단 한타하고.
<laughs>
나이스. 근데 진짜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개버스 2판. 이게 롤이지.
와, 버스를 타네?
나 타바테 타는 거 처음이야. 맨날 우리 탑 그냥 퍼질러 싸고 오픈.
온다.
오.
정글 차이.
가자, 가자. 이거 우리 팀 한번 다 내절 박아주면 안 되나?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네.
아, 우리 너무 잘한다. 이거 마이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좀 잘해.
그니까요.
수고했어요.
아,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예. 네, 친구 가능하신가?
아, 당연히 받아야지, 친구는.
저 꼴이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잠깐만.
안 되네요. 저희 나중에 연이 닿겠죠? 사랑했어요.
당연하지.
네.
바이. 아, 폭풍 같던 한 판이 지나갔다. 재밌는 친구들이네.